빅원입니다. 안녕하세요, BIGONE입니다. 오늘은 이 로드를 좀 이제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우선 이 두 로드는 제가 뭐 굉장히 오랫동안 뭐 1년 넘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지금도 이제 굉장히 또 주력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그런 또 로드거든요. 예, 그래서 이제 두 로드의 어떤 이런 차이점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좋을 것 같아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빅소드 B3 이 로드의 좀 특징적인 부분은 일단 로드가 굉장히 가벼워요. 그리고 한 117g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게 6피트 7인치인데 이 6피트 7인치는 보통 어차피 이 전장을 얘기하는 거잖아요. 예, 전장을 얘기하는 건데 얘는 이 릴 시트 기준으로 해서 이 blank부터 초리대까지를 상대적으로 조금 더 길게 뺐어요. 예. 그리고 이제 이 뒤에 그립 부분, 이 그립 부분의 길이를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더 짧게 뺀 그런 이제 스타일이에요. 그러면 요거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? 예. 지금 이렇게 해서 보시면, 그쵸? 예, 얘하고는 이 그립 길이가 좀 차이가 있죠. 타란툴라 엣지가 확실히 좀 더 길어요. 예, 좀 많이 길죠? 이 정도면. 예, 거의 M대와 MH대 정도의 어떤 그립 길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타란툴라 엣지가 엄청 좀 길게 이제 그립 부분이 되어 있죠. 예. 그리고 이제 이 그립 부분에 이렇게 지금 라인이 이렇게 parting 라인이 이렇게 파여져 있어요. 이렇게 손가락이. 그래서 two finger로 딱 잡았을 때 어떤 그런 그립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또 굉장히 또 좋아요. 빅소드 같은 경우에. 그래서 저는 일단 이제 무게도 좀 가볍고, 그리고 이 뒤에 그립 부분도 그렇게 너무 길지 않고, 예, 적당한 사이즈고, 그래서 지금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spinnerbait하고 그 다음에 이제 minnow, 예, 한 2분의 1온스 정도 되는 minnow 있죠. 예, 그거를 사용할 때 좀 주로 이제 많이 또 사용하는 그런 로드예요. 예. 얘로는 어떤 free rig라든지 그런 거를 크게 많이 사용을 하지는 않아요. 예. 그거는 일단 뭐 blank 이런 초리대 휨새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, 이 빅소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펙상으로는 fast대인데 허리 부분은 굉장히 빳빳해요. 근데 초리대 부분이 좀 많이 낭창한 편이에요, 얘는. 그래서 이제 어떤 뭐 minnow나 이런 걸 쓰기에 아주 되게 적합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hard bait용으로 이제 많이 쓰는 편이고요. 그리고 이제 요 이제 타란툴라 엣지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6피트 8인치인데 아까 잠깐 빅소드랑 뭐 이렇게 그립을 길이를 비교를 했지만 이게 그립이 어느 정도는 좀 길게 이렇게 나온 편이고, 그리고 이제 또 이 그립의 어떤 이 깎인 부분을 보면 이제 이쪽 릴 시트 쪽 뒷부분은 조금 두툼해요. 두툼하다가 중간 쪽으로 오면서 이제 좀 되게 얇아지고, 다시 이제 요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이렇게 호리병처럼 이렇게 다시 또 넓어지는 그런 이제 스타일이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좀 굉장히 강하게 캐스팅을 할 때 그런 때 조금 되게 장점이 있어요. 예. 호리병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파지를 딱 했을 때 움직임이 없이 정말 딱 이게 고정이 잘 돼요. 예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강하고 좀 멀리 캐스팅을 하고 싶을 때, 좀 강하게 캐스팅을 할 때는 오히려 또 그런 또 장점이 좀 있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얘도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얘도 굉장히 좀 그래도 비교적 무게는 준수해요. 한 127g 정도. 물론 이제 빅소드랑 비교하면 한 10g 정도 얘가 10g 정도 이 타란툴라 엣지가 좀 더 무겁기는 한데, 그래도 이 타란툴라 엣지가 뭐 이렇게 체감상 사용을 했을 때 아 그렇게 무겁다라고 느낄 정도는 아니에요. 그래서 밸런스도 이제 굉장히 좋고요. 약간 휨새 특성이 보면 얘도 역시 fast 대고요. 얘도 똑같이 7대3으로 좀 먹기는 해요. 그러니까 허리 부분은 얘도 굉장히 단단하고 초리대 부분이 조금 뭐 얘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좀 먹어주기는 한데, 이 빅소드랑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빅소드가 조금 더 낭창되는 편이에요. 이 타란툴라 엣지에 비하면. 예, 타란툴라 엣지는 얘도 어느 정도 이 초리대가 약간의 탄성이나 좀 먹어주는 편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뭐 그렇게 또 막 너무 이렇게 너무 낭창하지도 않고, 그렇다고 그렇게 또 너무 또 빠떼도 아니고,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프리 리그라든지 뭐 이런 아니면 약간의 뭐 이런 무게가 있는 hard bait들, 뭐 한 17g 정도 요 정도 내외로 되는 그런 hard bait류를 사용을 할 때는 이 타란툴라 엣지를 좀 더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타란툴라 엣지를 약간 뭐 라이트한 가벼운 좀 이런 topwater를 쓸 때나 crank 같은 거 쓸 때도 이제 많이 쓰고, 또 이제 바이브레이션, 예. 한 뭐 2분의 1온스 내외로 되는, 예, 그런 바이브레이션들. 그래서 굉장히 좀 강하게 캐스팅을 하기에 좀 더 적합하고, 예, 로드의 어떤 휨새라든지 뭐 이런 부분도 너무 물르지도 않고, 예, 너무 빳빳하지도 않고 적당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예, 그런 부분에서. 그래서 이제 이 타란툴라 엣지 같은 경우에는 free rig에서 이제 바닥을 읽을 때 어떤 그런 감도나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타란툴라 엣지가 바닥을 이렇게 쭉 이제 긁었을 때 조금 더 선명하게 이 바닥 느낌이 들어오는 어떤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얘가 확실히. 그리고 이제 이 빅소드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써보면 초리대가 좀 많이 낭창해요. 얘보다는. 많이 낭창하기 때문에 정말 뭐 minnow라든지 이런 hard bait를 쓸 때는 뭐 웬만한 hard bait 전용 이런 뭐 그런 로드들보다 차라리 얘가 훨씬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, 저는. 예. 그래서 이제 정말 hard bait를 좀 만약에 주력으로 정말 사용을 하신다라고 하면 진짜 이 빅소드가 이제 되게 오히려 이제 좀 추천을 좀 많이 해드리고 싶고, 그리고 hard bait도 사용하긴 하지만 이제 약간의 뭐 free rig라든지 뭐 이런 bottom까지 이제 같이 이렇게 좀 이렇게 운용을 하다 뭐 그렇게 이제 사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이 타란툴라 엣지를 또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예. 이 두 개의 로드는 똑같은 M대고 뭐 똑같은 뭐 fast대의 어떤 스펙이지만 정말 막상 사용을 해보면은 이 두 개가 특성이 또 많이 달라요. 제가 뭐 계속 이제 말씀드렸지만 뭐 휨새나 그 다음에 뭐 어떤 이런 그립 길이, 예, 이런 이제 그립 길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또 많이 나기 때문에 이 두 대를 이제 막상 직접 써보면 이 스펙상으로 보면 둘 다 M대니까 아 이거 중복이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사용을 해보면 예, 정말 아예 달라요. 예. 그리고 사용 목적이나 이런 부분도 다르기 때문에 그렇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두 로드는 어느 정도는 그래도 그 포지션 자체가 한 중상급 정도, 예, 중상급 요 사이 정도 되는 이제 그 정도 포지션의 로드기 때문에 둘 다 어느 정도 새 거는 조금 이제 한 30만 원대를 하고 있죠. 예, 그래서 사실은 좀 이런 소재나 뭐 그립 소재 그리고 뭐 이런 이제 가이드 뭐 이런 것도 보면 그 다음에 뭐 카본의 어떤 함유량 뭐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둘 다 뭐 정말 이렇게 빠짐없는 아주 스펙적으로나 이 소재로도 굉장히 좀 좋아요. 예. 뭐 이제 그래서 그런지 항상 뭐 어떤 이런 뭐 동호회나 커뮤니티나 뭐 이런 데 보면은 이 두 로드를 항상 비교하는, 예, 뭘 사야 될지, 둘 중에 뭐가 좋을지 뭐 이런 질문이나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본 것 같아요. 저도 그런 글들을. 네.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hard bait 쪽, 예. 근데 hard bait 쪽에서도 뭐 minnow나 이런 로드의 어떤 액션을 좀 이렇게 주는, 예, 그런 형태의 루어를 좀 많이 이제 비중을 두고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제가 느끼기에는 확실히 이 빅소드 B3가 뭐 휨새나 얘는 또 입질 감도, 예, 이런 부분들이 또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이 빅소드 B3가 이제 좀 더 좋을 것 같고요. 추천을 드리고, 이제 hard bait도 사용을 하긴 하지만 free rig라든지 어떤 이런 bottom, 예, 그런 쪽을 또 이제 주로 많이 사용을 한다. 비중이 좀 그렇다라고 하면 당연히 어떤 감도적인 부분 뭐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립이 또 얘가 또 길죠. 그래서 이제 캐스팅하기도 강하게 캐스팅, overhead casting을 강하게 할 때도 조금 더 이게 그립이 길기 때문에 좀 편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bottom 낚시와 hard bait의 어떤 그 비중, 예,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50대 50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좀 이런 이 타란툴라 엣지를 이제 조금 더 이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. 그러면 이제 이 두 로드에 대한, 예, 어느 정도 그 특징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말씀드렸고요. 예, 그리고 또 다음에는 뭐 릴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또 추가적으로 한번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빅원이었습니다.